구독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플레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시리즈의 삼 편이 나왔길래 제가 이번에도 역시 해보려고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제 옆에서 저를 좀 도와줄 친구가 있는데요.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laughs> 이분입니다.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 볼게요. 오, 이 낯익은 친구 역시 나왔어.
짱구 엄마, 짱구 엄마.
<laughs> 무서운 우리 엄마도 그대로네. 되게 정겹다, 오랜만에 하니까. 음, 역시 또 게임기를 숨기셨어요. 몇 번째인지 모르겠어요. 게임이 또 없어졌어! 오, 스타트! 첫째 날. 한 달 동안 게임기를 숨기시다니. 이것 또한 정말 대단한 시작! 어디 있을까? 어, 여기 왠지 엄마가 있을 것만 같은 느낌? 어, 여기 있다! 그러면 여길 열어보자. 창문은 이제 안 열리고, 음, 쿠션? 어, 여기 있다! 예! 역시! 오, 일 단계라 쉽네. 좋아. 빠른 진행. 어, 여기 있다! 근데 그냥 꺼내지 못할 것 같단 말이야. 그러면, 막대기 같은, 어, 어, 엄마가 저기 있냐? 오케이! 사다리 득템. 어, 엄마 무서워. 여전히 무서워. 오케이! 음, 역시, 한, 열흘째까지 좀 무난해. 이거 엄마 같아. <laughs> 어, 여기 있는데, 게임기? 음, 보자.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같아. 이걸로 꺼내는 것 같아. 호이! 나와라! 오케이! 쉽다. <laughs> 어, <laughs> 저기 엄마, 어머니 너무, 너무 무서운 거 아니세요?
어이씨.
<laughs> 어, 사다리 상태가 안 좋아. 아, 어머님이 굉장히 무서운 곳에 숨어 계시는데 왠지 이 사다리 하면은 저거 못 뺄 것 같아. 아, 해볼까 그래도? 이거 넘어질 것 같단 말이야. 아, 이거 봐, 이거 봐.
어?
어, 엄마가 나타날 것 같단 말이야. 여기를, 어, 역시 책이었어. 오! 좋아! 아, 책으로 밟고 올라가는 거구나. 오케이. 어, 이제 사, 조금씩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어. 할아버지다. 또 정겨운 우리 할아버지. 어?
할아버지에게 콜라를.
할아버지 콜라 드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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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laughs> 어, 나 아무 생각 없이 눌렀는데. 아니, 엄마가 왜 저기서 나와? <laughs> 진짜. 깜짝 놀랐네요. 다시.
그 뭐냐, 나루토의 거의
어.
할아버지 밑에 있을까?
어?
아!
멘테스, 멘테스. 아, 폭발? 어? 콜라와 멘토스의 조합은 폭발? 요! 어, 이게 뭐야?
역시.
<laughs> 오, 오, 역시 멘토스. 오. 아니, 저런 생각을. 아니겠지? 그렇게 쉽지 않겠지? 아, 낙엽? 여기 엄마 있을 것 같지 않아? 아, 이게 열어야 될 것 같아.
어,
어, 이게 뭐지? 이거 잔디, 이거 깎는 건가? 아, 아, 이렇게 하는 것 같아. 후이오! 오, 대박!
설마 저기.
어, 여기 엄마 같아. 오, 완전 순조로워. 진짜 빠른데? 어, 이게 엄마인가? 일단. 아, 여기 있구나.
아이씨.
지갑, 지갑에 있어. 어?
어?
아, 훔쳤다고?
나빴네.
죄송, 죄송. <laughs> 내 건 줄. 어, 역시 산이 올라가니까 할아버지
공포게임.
진짜 공포다. 할아버지를 토닥토닥 하고 있어. 예헤.
스게!
게임기 잘 찾고 있어. 어, 당근과 사과. 이게 놀까? 어, 많이 봤던 포맷이군. 어디. 그래, 당근까지 줘보자. 먹어라. 아, <laughs> 깜짝이야. 엄마가 재도전. 득템, 득템. 어, 지금은 뭐 아무것도 없고. 이게 괜히 있을 것 같지 않은데? 그지?
이거는, 어우!
이때. 오오오오오오오! 이거구나! <laughs> 이거구나!
기름,
역시. 아, 저거였어. 저런 발상. 어? 차네? 아니, 그렇다면,
저 P.
퓨, 오, 낙서를.
저 인성!
지성. 다시 없고. 오! 오!
저 P는 주차 표시고 저 X는 주차하지 마세요니까.
오! 오! 똑똑한데?
운전면허 땁시다.
저 있어요, 일 점. 면허증 있습니다. 이번엔 황소야. 할아버지? 빨래?
저거를 황소한테.
어, 이렇게 하는 것 같아. 황소야! 어!
어, 뭔가 색깔이랑 관련돼 있는 것 같아. 빨강을 씌우라고?
응.
어! 어! 오! 잘한다!
황소는 빨간색을 달려오니까요.
오, 맞아. 어, 저기 있네.
저기,
음, 아니, 개졌잖아.
응, 저를
그리고 어떻게 할까? 이걸 틀까? 어, 무지개. <laughs> 무지개 뭐야, 이거. 아, 그래서 이걸 <laughs> 타서 올라가라고. <laughs> 예! 예! 어, 아니, 여동생 코끼리잖아. 응! 치킨 여동생이 좋아하는데? 야, 먹어.
풍선.
아, 풍선이야. 아, 야. 오, <laughs> 대박. 아, 어, 아니, 엄마.
어, 왜?
엄마가 거기서 나와. 이렇게 하기 전에 뭔가 해야 되나?
어?
어, 아, 풍선을 획득했어.
그리고 동생한테.
아, 동생한테 풍선을 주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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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어, 대박!
어!
야, 대박이다. 어, 어, 구름.
아, 아니, 아니, 엄마, 엄마.
어, 아, 어, 엄마잖아.
제가 이거를,
아, 대박.
어,
어, 열쇠잖아.
그 열고,
이거를 여기로 여는 거구나.
열면, 오!
아하. 아하. 오케이. 어, 당연히 가져가면 안 되겠지? 개미고 엄마고. 오! 날이 생겼어. 어, 이걸로, 어, 끊으면은 팍 엎어질 텐데.
줄끈. 그리고,
아, 아, 저거를 연결하는 거구나, 저렇게. 아니, 이런 생뚱맞은 곳에. <laughs> 어, 엄마! 엄마 뭐 하세요? 아, 아, 쉬운데? 정말 이거야?
안 닿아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계속 점프.
오이, 오!
됐, 조금 더!
오!
됐다!
아! <laughs> 진짜 이거냐? 아! 아! 아, 웃겨. 진짜 웃긴다, 이거. 아, 깜짝이야.
이거 열면 안 된다.
어, 놀랐잖아. 수박.
전자레인지.
어?
아, <laughs> 열어버렸어.
톡. 다다다다다다. 깨면!
오, 깨야 돼. 아, 예.
<laughs>
<laughs> 되게 새로운 게 많이 생겼다. 미니게임 같네.
제 입 열면 안 된다, 이제.
<laughs> 그럴 것 같아. 엄마 있을 것 같아. 오케이, 득템. 어,
아, 푸딩을.
동생 거구나. 아, 오!
됐다.
오, 똑똑해. 아, 역시 이건 같이 해야 되겠다. 아, 이것은
가운데. 아!
이럴 리가 없어. 이 게임은 이런 게임이 아니었어. 힌트!
영어인데?
클로젯을 열었을 때 something entered the back pocket? 아, 이걸 열었을 때 뭔, 아, 아, 이거, 이거. 아! 아! 진짜 대박. 안, 누르면 안 돼.
막 눌러.
아, 아니! 와! 허이! 아! 아, 아야.
아, 이게 딱 그 적정 거리의 점프.
아, 그런 것 같아. 아!
됐어.
허! 허! 오케이. 이거를 얻는 것 같아.
얘한테.
응. 이렇게 하고, 이렇게 쉬울 것 같지 않은데. 뭘까? 뗀떼데데. 그냥 이거는, 어? 어?
어!
어!
아니, 에너지를 다 없애서 저거를 딱 클릭해야 되나?
아, 그런가?
저걸 다 준 다음에.
주고?
응. 다 주고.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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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천재! 야, 진짜 천재다. 잘한다.
아니야, 푸딩 안 돼.
푸딩 아니야? 아, 아, 아.
여동생.
같은 패턴이구나. 강아지한테 줄까? 야!
됐어.
오! 벌써 이십이 일째야. 어? 어떻게 빼지?
넘겨서.
어허. 이거 뭐지?
원래.
헉, 파리.
파리를 엄마한테.
엄마! 핫? 핫? 아, 할아버지가
<laughs>
어?
아,
말풍선을 획득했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걸로 뭘 하는 것 같은데? 아?
어, 미쳤나봐.
<laughs> 진짜 병맛이잖아?
야, 나도 말풍선으로 위.
대박이었다. 와. 망치. 이거 엄마 있, 엄마 있을까?
아니,
열어볼까? 어, 세모, 세모? 응? 세모, 세모?
망치로
망치를 먼저 깨볼까?
엄마 있다.
통통. 아, 세모, 세모.
아, 그리고 세모를 가리고.
세모, 세모. 음, 오!
어,
대박. 호잇. 호잇. 헛.
점프.
호! <laughs>
이상한데.
신박하다. 똑똑하잖아. 아니, 아니.
어머, 봐.
여기 있었어. 아, 잘 숨긴다, 진짜. 어, 일단 갔어. 아,
응?
획득!
너무 쉬운데, 이건?
쉽잖아! 오, 되게 무난하게 왔어.
어, 빵점짜리 시험지다.
응. 시험지 득템.
저기, 여기.
어, 시험지 엄마한테 주는 게 아닐까? 아, 어, 이걸로 이걸 빼야 되겠다.
아니, 아니, 아니. 이걸로.
슥싹. 체중계?
엄마한테.
엄마. <laughs> 엄마 다이어트 하면 한다며.
그래, 어!
열받았어. 어, 줄넘기 한다. 어, 오!
그때, 여기,
오, 이것이었구만. 엄마 각성하고 이제 다이어트 시작이야. 음, 얼음 속에 있네. 음, 뭐가 아무것도 없네.
블라인드를 열면?
그치? 그러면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네. 히힝. 광고 시청.
아리가또.
게임 속의 게임이네.
아, 스게.
와!
땡큐, 땡큐.
와! 야, 근데 재밌다. 뭐야? 뭐야?
얼음을 꾹!
아,
그래서 손으로도 한다. 얼음을 꾹! 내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
아, 이거를 이렇게 만져서, 아, 내가 녹이는 거라고.
응.
이런 거였군. 이십칠 일째. 헛, 득템.
다 획득.
아, 엄마 오겠다. 아,
그 안에 있는 거 다 획득.
아, 이게 방석 맞아?
에어.
아, 그러네.
물 넣는.
아, 아, 이것이었어.
그 저기다 깐 거구나. 대박. 오호, 완전 신박한 생각이. 이렇게로.
어, 여기 넣는 거구나, 이렇게. 아니, 아, 그럼 얘가 이렇게.
넘기면
대박. 데이 이십팔. 거의 다 됐어. 어? 하핫, 하핫, 어? 어, 다 얻을 수 있네. 이걸 활용하는 거겠지? 뭔가 폭탄을 터뜨리는 그런 거 같은데. 일단 불을 붙일까? 아, 엄마가 올 것 같아. 아, 엄마인 것 같아. 아, 역시. 어?
여기 밑에다 깝니다.
아, 어, 아, 돌아, 둥글둥글 돌아가게.
불 붙은 것까지 다. 이렇게.
아,
그리고 밀어.
아, 아,
아니, 이렇게.
아, 여기 깽이가 나오는구나.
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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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대박. 오, 얼마 안 남았어, 이제. 이게 별 뭐냐? 아니, <laughs> 아니, 동생. 세상 무섭잖아. 핫, 핫. 오, 별을 획득했다. 아, 별을 뭔가, 아! 알 것 같아. 여기에 별이 떨어지는 거지. 그럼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핫. 어! 얘를 얻고, 이렇게 해볼까? 아, 깨고. 여호! 요! 별 찾기였잖아! 일단 확실한 거는 별을 찾아야, 어, <laughs> 이거 뭐야? 별을 찾아야 하는 것 같긴 해. 어, 할아버지 돌아가잖아. 빙글빙글빙글. 어, 아, 별이다! 별 보여서 별이 나왔어. 어, 마이크. 아니, 그럼, 어, 이거 뭐냐? 여기 뭐 있다.
여기.
이 마이크를, 야, 노래 불러. 야!
지라?
깜찍해. 어, 별 하나 더 남았는데. 안 돼.
아, 힌트 보고 오시죠.
힌트 봐요?
네.
<gasps> 근데 이거 저번 판에도 이랬어. 저번에도 이런 거 있었어. 대박. 이거였구나. 예! 예!
지라?
예!
<laughs>
데이 삼십. 핫. 가져가면 안 되겠지? 어? 음악도 끊기고 아무것도 없잖아. 어, 뭐야?
あれ？
<laughs> 어, 갑분싸.
ないないないない。隠す場所がもうない。
게임기가 이제 없어.
맞아, 이제 없어. 어, 숨길 데 없어.
負けたわ。
망했어.
엄마, 제가 이겼어요.
やったね。
예! 우와, 감동. 엄마가 포기했다. 예헤! 이겼어. 어, <laughs> 헐.
다음 편 예고.
아니, 이렇게 허무하게 뺏기다니. 말도 안 돼. To be continued. 여러분, 이렇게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삼 편도 해봤는데요. 일 편과 이 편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어, 제가 링크 걸어놓을 테니까 가서 보시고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저를 도와준 제 옆에 계신 분께도, 음, 고맙다는 말을 전해드릴게요. 너무 고생했어요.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예!